아, 근데 저 그때 진짜 엄청 덜덜 떨었어요. 아, 내가 또 동호 오빠를.
올리브영 효소 부문 판매 일 위 효소.
내쉬면서 천천히 차요. 하나, 후. 그렇죠. 두 개 지금 너무 좋아요. 자, 가볼까요? 저희 스탠스. <laughs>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번 스트레칭 먼저 가볼 거예요.
다리 올리는 거요?
자, 돌리고. 자, 올라가서 서주세요. 발가락 향해서 척추 동그랗게 하나, 후, 아! 다시 천천히 올라왔다가 더 아래로 딱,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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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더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반대로 돌려야 돼요. 후. 자, 여기 안에 늘어난 거 느껴지시죠?
오.
조금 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쭉쭉쭉! 더! 셋! 둘! 더! 하나! 오케이. 자, 오른쪽 무릎 구부리면서 왼 다시 올라갔다가 구부려서 두 개, 여기 더 구부려 보세요. 거기서 왼발바닥, 왼 발등으로 퍼지 눌러서 더 길게 올라가세요. 그렇죠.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펴요. 더 무릎 펴요. 조금 더. 여기 더 펴요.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더. 무릎 더 펴요. 발가락 밀어내면서 으아, 둘. 할 수 있다. 가슴 펴고 여기 더 펴고 더, 더 펴요. 나이스. 세 개 뒤꿈치 더 밀고 후, 무릎 쫙 펴요.
와, 진짜.
아, 근데 저번 주보다 너무 더 잘해요.
아, 그래요?
어. 더 동그랗게요. 그렇죠. 오케이. 셋, 둘, 더. 하나. 으짜.
되게 아름답게 하시던데, 다른 분들.
어? 아름다워지. <laughs> 빼고, 그렇죠. 거기까지만. 근데 얼굴 가리지 않게 손 더 길게 뻗어요. 으짜. 다시 천천히 올라오고. 일어나면서 무릎에 힘 펴줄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엉덩이 힘 후. 그렇죠. 잘하셨어요.
좀 어떤 거 위주로 수업하시는 거예요?
뻣뻣한 스트레칭 위주 그리고 코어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손을 내리면 올라가요. 오케이, 나이스. 어, 좋아요. 세 개. 후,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오케이. 다시 돌아왔다가. 후, 그렇죠. 더. 으짜, 마지막. 피디님 여기 너무 예쁜데요.
지금 <laughs> 예쁠 수 있어요.
후. 네, 예쁜데요? 다섯. 후, 더. 등 길게 올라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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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무 잘하셨어요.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세요.
벌써 아린백인데.
후, 올라가고. 그렇죠. 백이 더, 그렇죠. 오케이. 가슴 앞으로 뻗으면서 숨 들이쉬. 그렇죠. 무릎 꿇고 손 엎드려서 후, 후. 네, 혜리님이 가장 좋아하는 자세이고요. 이건 그냥 쉬는 자세예요. <laughs> 촬영하시는 분들이 오면 어깨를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세요.
네. 오,
그래서 어깨를 좀 펴지는 동작을 해볼게요.
너무 좋아요.
후, 그렇죠. 거기서 유지. 더 키워주시고, 오케이. 자, 조금씩 구부려서 당겨주세요. 그렇죠. 여기서 유지. 오케이. 코 더 아래로 꼭 누르고. 어, 숨 너무 조금
아, 동작이 간단해 보여가지고 쉬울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참 없어요.
어. 없어요. 쉬운 거 없어요. 후, 오른손은 계속 앞으로 밀어내고, 그렇죠. 이제 어깨 내려가지 않고, 오, 좋아요. 후, 후 뱉어서 체중 살짝 앞으로, 후, 후. 그렇죠. 자, 우리 뒤로 젖혀. 그렇죠. 오, 너무 좋아요. 조금만 당겨. 그렇죠. 요렇게 왼손 더 길게 뻗고, 후 뱉어요. 오, 좋아요. 꾹 눌러보세요. 일 센티미터만 뒤로. 다리, 아니, 손 뒤로 일 센티미터만 셋, 둘, 하나, 나이스. <laughs> 이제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laughs> 코어 위주로 썼으면 저기서는 그냥 네.
무서워서
<laughs> 약간 굴리는 느낌으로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중력을 가속화시켜서 모든 운동에 여섯 배 효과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른다리 하나. 그렇죠. 후. 네, 두 개, 오케이. 마지막 열 개. 자, 하나, 빵, 내려오고, 찍고, 그렇죠. 두 개, 후, 그렇죠. 다섯, 유지. 자, 어깨 긴장 쭉 풀고, 오케이. 두 개 더, 아홉. 라스트, 열 개, 유지. 넷, 다섯, 아래로 처지지 않게 약간씩 위로 올라가요. 일곱, 여덟, 아홉, 한 개 더, 열 개 천천히 올라가요. 아, 어디에 힘들어요?
여기가 네.
어, 너무 좋아요. 반대, 반대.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후, 그렇죠. 찍고, 두 개, 후, 찍고 바로. 다섯, 유지. 후, 어깨 내리고 숨 살짝 쉬어가요. 내쉬면서 팽팽 차요. 하나, 후, 그렇죠. 두 개, 지금 너무 좋아요. 아홉, 마지막 열 개. 자, 유지. 세 마지막 하나, 아홉, 열 개 천천히. 자,
와, 자극이 장난이 아니야.
장난 아니죠?
네.
와.
아, 올라가요.
아, 조금 남았죠? 아홉, 후, 다섯, 그렇죠. 고개는 살짝 아래로. 여섯, 그렇죠. 일곱, 그렇죠. 아홉. 가리지 않게 고개 들어서, 그렇죠. 손 더 길게 뻗어보세요. 아홉, 열 개.
아홉, 오케이, 열. 오늘 여기까지. 고생하셨어요.
땀이 확실히 좀 나네요.
끝. 끝.
진짜 이게 보이기는 별로 안 힘들어 보이죠? 음. 엄청 힘들어요. 아, 이런 모습 진짜 보이면 안 된다고 해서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진짜 잘해야 돼. 잘하는 모습 보여드려야 돼 근데. 아, 근데 저 그때 진짜 엄청 덜덜 떨었어요. 그 유튜브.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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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어, 어떡해요? 저 진짜 어떡해요? 약간 경각심을 갖고 운전을 하게 됐습니다.
필라테스 갑자기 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니, 일단 필라테스 비싸잖아요. 옛날에 돈 없어서 못했고. <laughs> 근데 늘 하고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쨌든 기회가 돼가지고 이제는 좀 해야겠다. 근데 옛날에는 솔직히 꼰대 같긴 한데 약간 연기만 잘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이 좀 더 컸거든요. 근데 배우란 직업이 체력도 중요하고 그리고 외모 관리도 하나의 그 직업적인 의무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방향성은 마른 것보다 탄탄한 게 좀 추구미라고 해야 되나? 탄탄한 몸매를 갖고 싶다 해서 헬스든 필라테스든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뻣뻣하긴 해요. 제가 학교에서 옛날에 배웠을 때 피드백을 받아봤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좀 하체를 잘 못 쓴다고 연기할 때
아, 연기할 때 어- 하체를 쓴다는 게 어떤?
이렇게 프레임에 갇힌 연기를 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저보고. 얼굴로 예쁘게 연기하는 것만 한다.
음...
그래서 몸을 좀 더 잘 써야 된다 해서 운동 쪽을 더, 음, 좀 미신인데 사주 좋아하세요? 딱 사주에서 순환 기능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심폐 그거를. 그래서 계속 걷고 러닝하고 그거를 많이 하면은 건강에 좋다. 그것만 좀 개선하면 문제 없다. 더 소름인 거. 그러니까 사주를 들으면 휩쓸리는 사주가 또 있대요. 근데 제가 그 사주래요. <laughs> 제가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작품을 들어가게 됐거든요. 하나는 이미 다 찍었고 역할이 운동이 살짝 관련
일 킬로미터 앞 종합운동장에서 입구로 진입하세요.
왜 이렇게 말이 많어?
조용히 해라. <laughs> 건강하고 걸크러쉬한 인물이어서 일단 시작을 했어요, 운동을. 음.
어...
그래서 약간 멋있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 어차피 계속 운동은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게 운동을 해야 얼굴도 좀 화면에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몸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붓기랑 이 순환 이게 좀 돼야지 더 예쁘고 전날 밤에 소화가 잘 돼야 아침에도 예쁘고 이렇게 겪어서 느끼는 것 같아요. 운동이랑 효소까지 먹으면서 관리하고 있어요, 요즘.
올리브영 효소 부문 판매 일 위 효소 슈퍼푸드 테프 함유 글루텐 프리 고영양 곡물 테프 곡물 사용. 이 테프가 세상에서 가장 작물로 알려져 있는데 칼슘, 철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대요. 건강한 루틴에 더하는 데일리 소화 서포터 제품. 이 감성 맞아요?
좀 많이 한다.
그니까요, 이게 롱런 해야 될 텐데.
그래서 효모, 효소를 먹은 거예요?
근데 뭔가 안에가 깔끔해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잘 때 속 불편하면 잠을 아예 못 자거든요. 그래서 야식을 먹어도 진짜 세네 시간 있다가 자야 돼요. 근데 이거 먹고 나서 조금 소화가 빨리 잘 되는 게 건강하게 소화되는 느낌? 제가 원래 효소 같은 거 잘 안 믿었어요. 이런 말 해도 돼요? 아, 이게 효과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왜?
사주를 믿으면서 그런 과학적인 증거는 믿지 않아.
아, 그니까 어떡해요, 저 진짜로. 내일 또 촬영이 하나 있거든요, 제가. 뷰티 프로그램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살짝 관리를 더. 그래서 평소에는 제가 막 식단 관리를 막 너무 심하게 하면은 저는 오히려 폭식하더라고요. 입도 짧고 하니까 먹고 싶은 거 그냥 조금씩 먹고 촬영 전날에는 무조건 운동 가고 그리고 이제 늦게 뭐 안 먹고.
그러면 따로 식단하고 이러진 않나 보네.
근데 저는요, 너무 이 식단으로 빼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폭삭 들어가면서 늙어져요.
When we make it rain enough, you got me, it's lucid. I'm so high, up and lucid. You take me to a safe place. We steady on the same pace, yeah. I'm crazy, you like that. Don't back down, no, you talk back. Keep it spicy, that's a fact, fact. We on the right track, yeah. Yeah, you don't got the time for us. When we make it rain in our bedroom, we don't balance over.
배우하면서 제일 힘든 건 뭐예요?
저는 완전 자유로운 스타일이고 성향도 그래서 이런 게 잘 맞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연기는 뭔가 정해진 정답이 없다 보니까 가끔은 아, 좀 정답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요. 근데 그게 또 재미 아닐까요?
음.
어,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거 러닝 못 하겠는데요? 그죠? 안녕하세요. 저번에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러닝을 하러 날씨 좋은 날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막 방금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주 공복 상태인데 또 촬영한다고 약간 붓기 관리하고 있거든요. 샐러드 먹고 그 다음에 제가 요즘 먹고 있는 이 테프 효소가 소화를 빨리 시켜줘요. 뭘 먹고 바로 운동하면은 조금 속이 불편해지잖아요. 근데 이걸 먹으면은 소화가 빨리 되고 좀 든든함도 남고 해서 이걸 먹고 간단하게 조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대박이다, 날씨 진짜. 오늘 미세먼지 없는 게 진짜 너무 좋은데요? 잘 나와요?
개미만 안 들어가게 해주세요. 양. 음! 맛있어. 어, 개미. Oh my God, 개미. 근데 어쨌든 지금 운동 전이니까 너무 헤비하게 먹진 않을게요. 마지막. 어머, 나비. 무서워.
나비는 예쁘잖아.
저 어릴 때 나비 스폰지밥에서 나비 얼굴 보고 너무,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트라우마 생겼어요. 그때 나비 얼굴 보고. 자, 저는 식사를 마쳤고요. 짠. 효소 들고 왔어요. 이거 일단 먹고 뛰어야 돼요. 지금 여기 배에 뭐가 들어와가지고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저한테 너무 좋은 게 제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거든요. 그 탄수화물이 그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제 주 식사 그건 거 아시죠? 한국인한테 정말 최고지 않나. 그 탄수화물을 소화를 잘 시켜주는 것 같아요. 아밀레이스랑 프로테이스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소화가 그래서 잘 되는 거래요.
아밀레이스.
아밀레이스. 침 아니에요? 침? <laughs>
침은 아밀라제.
아, 근데 저 진짜 이거 요즘 꾸준히 복용 중인데 배달 음식이나 안 좋은 식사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 하나 먹어주면은 소화가 좀 더 잘 되고 속도 편안해지고 좋더라고요. 응. 저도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의심 겁나 하면서 먹었는데 인절미 맛? 엄청 달달하고, 근데 이거는 이제 하루에 한 번 운동 전이나 아니면은 좀 많이 식사를 했을 때 한 번 정도 먹어줍니다. 짜잔. 음. 다 먹었습니다. 어머, 벌레! <laughs> 그럼 저는 러닝하러 가볼게요. 이거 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 일단 조금만 걷고 속도를 내볼게요. 저 석촌호수에 자주 출몰하니까 나중에 만나면 아는 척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알아본 사람이 없어.
음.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 안 알아봐요.
더 열심히 해야겠다.
<laughs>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원래 석촌호수가 동호, 서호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그냥 저희는 이쪽만 봅시다. 여기 어디지? 이 여기서 뛰는데 여기? 동호다, 동호. 아, 내가 또 동호 거를. 이제 뛸 거예요, 저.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I fall apart.
조금 천천히 뛸게요. 근데 요즘 같은 날에는 진짜 밤에 오면 대박이에요. 날씨 최고.
Baby, I should know better. Should keep it all together, but I won't. Hanging on to every letter, you're telling me forever.
피디님도 극한 직업이다.
I lose it, I lose my mind, falling for it every time. Drowning the dead in the blue in your eyes.
보통 얼마나 뛰어요?
원래 약간 인터벌처럼 할 때도 있고 오늘처럼 이제 컨디션 좋은 날에 오래오래 뛰어요. 근데 그 러닝할 때 이렇게 저처럼 지금 속도가 느려도 계속 이 뛰는 걸 유지해야 된다고 해서 힘들어도 이렇게 약간 계속 뛰고 지금 벌써 반 바퀴 돌았어요. 피디님 천천히 오세요.
Can't you see? It's crushing me, baby. When you love me like that, gonna break my
가자, 가자, 가자. 힘들어, 힘들어.
You love me like that, and I want you so bad.
아유, 아, 힘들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작품을 준비할 때 어떠한 준비를 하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렸고요. 벌써 소화가 다 된 것 같아요. 연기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었지만 저도 열심히 제 자리에서 하고 있으니까 스크린에서 뵀으면 좋겠고요. 아유, 더워. 아, 근데 이렇게 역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나와서 러닝하니까 너무 좋네요.
밥 먹고 바로 뛰었는데 배 아프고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럼요. 효소 먹었잖아요. 이건 진짜 소화가 잘 돼서 지금 배고파가지고 또 집 가서 먹을 것 같거든요. 요즘 날씨도 좋고 러닝 즐겨 하시는 분, 운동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탄수화물 좋아하시는 분들 다 이 효소 추천드립니다. 이거 올리브영에서도 팔고 있으니까 다 만나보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박해린이었고요. 또 찾아올게요. 안녕.